이쪽에 키보드 자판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렇게 QWERTY 자판이 이렇게 정렬, 이쪽이 Q, 이쪽이 A, 이쪽이 Z 이렇게 나오는데 이 시작점 좌표를 그러니까 처음에 키 생성을 할 때 이렇게 줄 단위로 생성을 하니까 이거를 밀어가지고 여기에 1을 나오게 하면은 이제 1, 2, 3, 4, 5, 6, 7, 8, 9 이런 식으로 뭐 생성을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줄의 위치를 변경한다고 뭐 기존에 원래 아까 그 키보드 그림에서 그러니까 줄의 위치를 이렇게 위아래로 바꾼다거나 세로줄 매칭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원래는 키보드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인데 지금 여기가 Q, 여기가 숫자고 Q, A, Z, 여기가 function인데 이 위치가 세로줄의 위치가 원래 다섯 줄인데 이거를 일곱 줄로 늘려가지고 시작점을 여기서, 그러니까 이쪽 세로줄 단위로 시작점을 여기로 하거나 이쪽으로 하거나 이쪽으로 하거나 이게 그러니까 랜덤하게 나오게 되면은 최종적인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 되거나 위쪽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하면은 아무래도 좌표값으로 추측을 하기는 좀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기존에 있는 키 입력 패턴을 그대로 사용한다고 하면은 중간에 특정한 뭐 타임에 대한 랜덤 값을 주거나 혹은 랜덤 함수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다가 중간에 팝업이 뜨게 한다거나 그러면은 그걸 눌러야지 다음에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면 아무래도 그것도 좌표값에 대한 그 보안이라 생각을 하고요. 아니면은 좀 첫 번째 알고리즘이랑 비슷한 건데 그 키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시작은 그대로 하는데 만약에 유저가 좀 유저한테 이런 이런 취약점이 있습니다 알려주고 유저가 직접 보완을 할 수 있게, 그러니까 슬라이드를 이렇게 하면은 키 값이 옆으로 이동을 한다거나, 그러니까 처음에 유저가 원하는 대로 슬라이드를 해서 키보드 배치를 만들고 그리고 나서 암호를 입력할 수 있게 하거나 뭐 네, 그런 식으로 생각을 일단 좀 해봤습니다.